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노래 가사 읽기. 제가 최근에 많이 듣고 좋아하는 노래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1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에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남겨서 난 함박 웃음을 지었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았어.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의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솔직히 두렵기도 하지만 노력은 우리에게 정답이 아니라서 마지막 선물은 산뜻한 안녕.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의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렀나? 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았나? 그대의 눈빛은 날 얼어붙게 해. 그대여 다시 내게 마음을 주오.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당신은 도대체가 누구시길래? 당신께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쉽사리 내 마음을 준 죄밖에 없는데 내 니마 다시 내게 믿음을 주오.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맘 같아선 널 내 방에 가두고 널 내 품에 안고서 내가 어쩌다 이 지경에 이런 몹쓸 생각까지 하는지. 찬물 마시고 정신 차리자. 어차피 넌 떠났으니까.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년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 꼬리를 흔들 거야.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 오늘부턴 착하게 지내볼 거야. 다른 곳은 절대로 쳐다보지 마. 온종일 너만 기다리니까. 그대 없인 아무것도 못 해내는 바보지. 혼자 남은 30초를 못 견디고 아프지. 그대 없인 삼시세끼 못 먹지. 굶어 죽지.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날 묶어줘. 보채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 어딜 갔다 이제 와. 지금 몇 시야? 혼자 있는 내 생각 안 하는 거야. 잠이 안 온단 말이야. 옆에 있어줘. 꼭 붙어 있어줘. 밤새도록. 밤새도록. 내가 먼저 눈을 뜨고 굳이 너를 깨우지. 하루 종일 정신없이 네 주변을 맴돌지. 근데 네가 원한다면 얌전히 있어줄게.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보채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보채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 너 어딜 가게 이 밤에 나 외롭단 말야.
그럼 나도 데리고 가. 나 무섭단 말야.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깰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은 나를 버리면 모두 깰 거라고. 웃는 사람들 틈에 이방인처럼 혼자만 모든 걸 잃은 표정. 정신없이 한참을 뛰었던 걸까? 이제는 너무 멀어진 꿈들. 이 오랜 슬픔이 그치기는 할까? 언젠가 한 번쯤 따스한 햇살이 내릴까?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됐죠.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됐죠. 어떤 날, 어떤 시간, 어떤 곳에서 나의 작은 세상은 웃어줄까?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 내가 날 온전히 사랑하지 못해서 맘이 가난한 밤이야. 거울 속에 마주친 얼굴이 어색해서 습관처럼 조용히 눈을 감아. 밤이 되면 서둘러 내일로 가고 싶어. 수많은 소원 아래 매일 다른 꿈을 꾸던 아이는 그렇게 오랜 시간 겨우 내가 되려고 아팠던 걸까? 쌓이는 하루만큼 더 멀어져. 우리는 화해할 수 없을 것 같아. 나아지지 않을 것 같아. 어린 날 내 맘엔 영원히 가물지 않는 바다가 있었지. 이제는 흔적만이 남아 희미한 그곳엔 설렘으로 차오르던 나의 숨소리와 머리 위로 산산이 부는 바람, 파도가 되어 어디로든 달려가고 싶어. 작은 두려움 아래 천천히 두 눈을 뜨면 세상은 그렇게 모든 순간 내게로 와 눈부신 선물이 되고 숱하게 의심하던 나는 그제야 나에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 선 너머의 기억이 나를 부르고 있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잊고 있던 목소리에 물결을 거슬러 나 돌아가. 내 안에 바다가 태어난 곳으로 휩쓸려 길을 잃어도 자유로워. 더 이상 날 가두는 어둠에 눈 감지 않아. 두 번 다시 날 모른 척하지 않아. 그럼에도 여전히 가끔은 삶에게 지는 날들도 있겠지. 또다시 헤매일지라도 돌아오는 길을 알아. 잘 자, 잘 자, 잘 자, 잘 자, 잘 자, 잘 자. 안녕. 잘 자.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